아, 지구 덥다. 내 이름은 양말 외계인. 인간 몸의 기상에서 서울 구경하러 갑니다. 가자! 저 자동차에는 눈이 달려있군. 인간은 자동차를 귀여워하나? 날씨 미쳤군. 광화문을 지키는 이순신 장군이라고 한다. 더운 날에 물을 뿌려주는 아주 멋있는 사람이다. 멋있구나. 쓰다마주마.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많은 인간들이 물놀이를 지키고 있었다. 지구는 뜨겁지만 이렇게 재미있게 더위를 보내려 하다니 기분이 좋아지는군. 기분 소식. 외계인은 경복궁을 입장할 수 없다고 한다. 걷다가 외계인 친화 공간을 발견했다. 책 읽는 서울 광장이라고 한다. 분위기 있는 공연도 하고 있었다. 듣도록 하지. 아, 아까 책도 공짜로 빌렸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지. 인간들이 어떤 것을 읽는지 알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 톡톡. 깨달은 사실! 나는 지구 언어를 읽지 못한다. 진짜 어떻게 책을 읽으라는 거야? 당장 징역이야! 비록 책을 읽을 순 없지만 다른 인간들의 모습을 구경하고 음악을 즐길 수 있어서 좋았다. 특히 햇볕을 막아주는 우산도 무료로 빌려주어서 좋았다. 탄산 죽여! 브리또라는 지구 음식도 맛있게 먹었다.
A few moments later.
아, 인간 몸은 진짜 체력적이지. 아, 진짜 빨리지.